마음이란 추상적인 개념인가? 마음은 분명 추상적인 개념입니다. 우리는 마음을 직접 볼 수도 만질 수도 없습니다. 오직 생각과 기억을 통해서만 마음을 경험할 뿐입니다. 하지만 생각과 기억조차 우리의 감각으로는 포착할 수 없는 미묘한 것들이죠. 그럼에도 우리는 그것들의 존재를 의심하지 않습니다. 너무나 자명하고 일상적으로 느껴지기 때문입니다. 감각을 초월하여 마음을 인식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상상력 덕분인 것 같습니다. 상상력은 때로 감각보다 더 신뢰할 만한 것 같아요. 파란 하늘을 보면서도 사실은 파란색이라는 것 자체가 실재하지 않음을 상상할 수 있으니까요. 색은 우리 뇌가 만들어낸 주관적인 감각일 뿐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상상을 통해 깨닫습니다. 생각은 기억에서 비롯되는 일종의 회상작용입니다. 기억이야말로 더 근원적인 실재라고 할 수 있겠죠. 그리고 의식이 기억을 불러올 때 우리는 그것을 생각이라고 부르는 것 같아요. 이런 관점에서 본다면 마음이란 어떤 과정이나 현상에 가깝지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실체는 아닌 듯합니다. 결국 우리가 마음이라고 부르는 것은 의식이 스스로를 비추는 작용, 기억을 토대로 사유하는 과정 전체를 일컫는 것 같습니다. 의식은 외부의 확증을 필요로 하지 않는 자명한 빛과도 같아요. 이렇듯 마음은 물질로 환원될 수 없는 정신적 실재이면서 동시에 물질적 기반인 뇌의 작용과 긴밀히 연관된 복합적인 개념입니다. 마음에는 여전히 미스터리한 부분이 많지만 이렇게 추상성과 과정성에 주목하는 것은 마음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실마리를 제공해줍니다. 우리 각자가 스스로의 마음과 의식을 탐구하는 과정을 통해 나와 세계를 종합적으로 바라보는 지혜를 키워나갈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. 꾹 눌러주세요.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항상 행운과 행복이 함께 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.